사회복지사인 아내가 제 어머니께 한 짓을 보고 충격받았습니다. 저는 44살이고 아이 없이 아내와 홀어머니 모시고 한 집에 살고 있습니다. 5년 전에 아버지가 돌아가셨고 1년 전부터 어머니가 치매 증상을 보이셔서 저희 집에 모시기 시작했어요. 전 그동안 아내가 정말 효부라고 생각했거든요. 제 앞에서는 어머니께 정성스럽게 식사도 챙겨드리고 딸처럼 말동무도 해주는 모습에 결혼 정말 잘했구나 싶었습니다. 그런 아내를 주변에 자랑했고 주변에선 역시 사회복지사라는 직업에 걸맞게 대단하다며 칭찬해주었죠. 저희가 가끔 외출할 일이 있어서 어머니 안전 때문에 홈캠을 설치했었지만 그동안 관심 없었는데 요즘 들어 어머니가 기운이 없으시고 여기저기 멍도 드셨길래 혹시나 싶은 마음에 홈캠을 수시로 봤습니다. 홈캠 속의 아내는 제가 알던 아내가 아니었습니다. 어머니한테 짜증내면서 소리 지르고 홈캠으로 안 보이는 사각지대에선 어머니가 무슨 일 때문인지 괴로워하시는 소리까지 들렸습니다. 순간 일이 손에 안 잡히고 심장이 막 뛰기 시작했어요. 마음을 진정시키고 다시 화면을 보니 아내가 어머니 팔을 거칠게 잡아 끌면서
움직이지 말고 여기 가만히 앉아 있어. 제발.
이러면서 어머니를 소파에 내던지듯 밀치는 거예요. 감정 주체가 안 되었지만 최대한 추스르고 퇴근 후 집에 가니 아내는 어머니 과일을 드리면서 효부인 척 연기를 하고 있더군요. 뭐가 진실인 건지 자기 어머니도 아니고 와이프도 힘들겠지 싶어서 모른 척하고 당분간 지켜봤습니다. 집에서는 천사지만 제가 출근하면 악마였어요. 결정적으로 저희 어머니가 식사를 하시다가 음식을 흘리시니까 수저로 어머니 머리를 때리는 장면을 보고 눈이 돌았습니다. 이거 안 되겠다 싶어서 홈캠 화면 캡처해서 퇴근 후 와이프에게 보여줬습니다. 보고 아무 말 안 하더니 순순히 인정하며 스트레스 받아서 그랬답니다. 차라리 잘 됐다며 이왕 이렇게 된 거 어머니를 요양원에 맡기든지 이혼하자고 합니다. 시어머니 모신 1년 동안 자기 삶이 나락으로 떨어졌다고 우울증 오기 직전이라며 제발 이혼해달라고 합니다. 처음엔 정말 화도 많이 나고 정도 떨어졌었는데 생각해보니 제가 너무 이기적이었나, 아내한테 못할 짓이었나 싶고 미안한 감정도 들었다가 괘씸하기도 하고 복잡했습니다. 회사에 휴직계를 내고 아내를 처가에 보낸 뒤에 제가 어머니를 돌보고 있는데 막상 제가 해보니 아내에게 미안한 마음이 앞섭니다. 아니 오히려 아내가 고맙게 느껴집니다. 어머니께는 죄송하지만 전담 요양보호사분을 쓰기로 결정하고 아내에게 이 사실을 전했지만 아내는 이젠 자기가 지쳤다며 다 싫다고 이혼을 하자고 합니다. 아내는 요양보호사분이 바뀔 때마다 어떻게 감당할 거냐고 그냥 요양원에 모시자고 합니다. 그게 아니면 이혼해달랍니다. 자기를 좀 놔달랍니다. 어머니께 한없이 죄송하지만 그렇다고 아내를 포기할 수도 없습니다. 제가 이기적인 거 압니다. 그래서 괴롭습니다. 어떻게 해야 제일 현명한 방법일까요?